안녕하세요, 미드나잇입니다. 오늘 방송의 주 목적은 고프로 악세서리 개봉을 가장한 고프로의 배터리 성능, 아, 배터리가 아니구나, 고프로의 스피커 성능을, 스피커가 아니구나, 고프로의 마이크 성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프로 같은 경우에 구입을 하였는데 역시나 고프로를 좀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마이크의 성능이 정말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. 제가 예전에 고프로 4를 쓸 때는 그거를 대부분 이제 수중에서 사용을 했었고, 수중에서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사실 그 음파 파동의 진동에 대해서 조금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수중에서는 이 스피커, 내장 스피커를 바로 때려줘서 그 소리를 수음을 더 잘하는 편인데, 외부에서 이렇게 이 영상을 찍어 보니까 뭐 대사가 보조 마이크를 끼지 않으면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뭉개져서 소리가 많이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고프로 마이크 같은 경우에 제가 그냥 생각하기에는 그 수중에서 서로 대화를 할 때 사용하기엔 굉장히 좋은데, 밖에서 뭔가 음성 녹음용으로 사용을 하실 것 같으면 아주 저렴한 10,000원 안 하는 그런 마이크를 하나 꽂아가지고 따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아답터가 10,000원이 넘겠다. 어쨌든 근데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수중에서 말을 잘 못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해서 고프로 마이크의 성능이 어떤가 한번 보면서 약간의 비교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비교 테스트에 참여하고 있는 마이크는요, 저쪽에 있는, 아, 이렇게 보여드려야겠구나. 비교 테스트에 참여를 하고 있는 저쪽에 있는 예티 마이크, 그리고 이쪽에 위치한 고프로, 그리고 언제나 저와 함께 리뷰 영상을 함께 해주는 이 올림푸스의 EM5 마크 2가 있습니다. 마크 1 같은 경우에는, M5 마크 1 같은 경우에는 내장 마이크가 없어요. 참고로 하시고요. 자, 이거는 고프로를 처음 사시면 자동으로 딸려 나오는 attach입니다. 이걸 갖다가 그냥 이렇게 끼면 될 거예요. 아마 될 거예요. 아, 이거 빼고 껴야 되는구나. 이거 빼고 이런 식으로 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이제 뭐야? 저 자동 청소기에 들어가서 제 애완견의 역할을 해줄 예정이고요. 뭐 그렇습니다. 원하던 게 딱 두 개 있었고 딱 두 개를 샀습니다. 악세사리를. 처음에 보이시는 게 이 체스트. 사실 이거는 고프로 4를 사용하면서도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. 근데 이번에 제 낚시도 하러 갈 것 같고 스키도 타러 갈 것 같고 골프도 치러 갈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재밌게 영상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구입 가격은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되고요. 어떻게 생겼는고 하니 이렇게 생겼네요.
이 사이즈가 돼? 이렇게 그죠? 미국 사이즈인데 제가 아무리 덩치가 크기로서니 미국 사이즈인데 되겠죠? 아, 여기 딱 이렇게 있네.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걸 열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열어서 권총 가방을 차듯이 딱 입고 계속 가슴에 딱 차면 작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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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이걸 늘리던지 살을 빼던지 해야지. 근데 생각보다는 되게 견고해 보이네요. 고프로 정품 악세서리가 전에 제가 그 고프로의 3way tripod 있잖아요. 그거를 할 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 내구성이 상대적으로 뛰어나 보입니다. 그러니까 뭐 쓸데없이 가격이 비싼데 그 내구성이라도 뛰어나 보이니 되겠죠. 자, 이걸 늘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아직도 작아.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살짝 좀 늘려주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낚시할 때 그리고 골프할 때 되게 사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착용을 하게 되면 아직도 작지만 어느 정도 되는데, 이게 가슴이랑 가슴 사이에 제가 살이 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슴이랑 가슴 사이에 위치해서 이런 뭐 어떤 활동을 할 때 그렇게 거슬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액션캠이라는 본래 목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된 만큼 이런 장비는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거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빨리 놀러 나가서 사용을 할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고프로를 여기에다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게 되겠죠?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또 이 내부에 이런 1차 어태치가 또 하나 붙어 있네요. 이거를 이 고무 바킹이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껴놓는 것 같은데, 제가 이거는 고프로 4를 쓸 때는 못 봤던 것 같아요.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 원래는 이거는 없었나? 이거를 내가 바로 떼고 사용을 했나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잘 완전 딱 쉽게 빠지는 그런 구조도 아닌데, 어쨌든 고프로 attach 같은 경우는 구입을 하시면은 안 빠지게 잘 놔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건 한쪽으로 몰아놓도록 하고요. 두 번째로 구입을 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스트랩 마운트. 이거는 또 무엇인고 하니, 제가 이렇게 밖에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찍을 때 사람은 가끔은 도구를 이용하지 않는 게 좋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밖에 돌아다니면서 찍을 때 항상 tripod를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. 예를 들면서 얼마 전에 제가 또 비트코인 ATM에 가서 그거를 돈을 뽑고 그런 걸 이제 찍으려고 그랬는데, 이걸 이렇게 항상 그거를 이제 찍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구입을 한 겁니다. 자, 폴라프로라는 회사의 제품인데요. 이런 식으로 이걸 아마도 이걸 누르면 빠지겠죠. 누르면 빠지고 여기 끼고. 이건 생각보다 좀 생긴 건 엉성하네요. 엉성하게 생겼네요. 이건 안 들어가나? 이걸 누르면 들어가나? 안 들어가네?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? 자, 이거는 이렇게 착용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를 가방에 어떻게 부착을 하느냐, 여기 아마 스프링이 달려 있을 거예요. 제가 사실 이거를 한국에 이제 그 캐논 카메라를 가방에 껴서 다니는 게 있는데, 한번 사용을 해보면은 이게 너무 좋아서 계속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이걸 끝까지 풀어야 돼요. 근데 캐논 카메라에 사용하는 제품이 제가 좀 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, 그거랑 비교하면 되게 좀 엉성하네요, 상대적으로. 이런 식으로 빼서 가방에 장착을 하게 됩니다. 가방에 장착을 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제가 회사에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 있는데요. 여기에 뒷대가리 어디 갔어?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한 다음에 고프로를 이렇게 달아, 반대로 했구나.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한 다음에 고프로를 달아주게 되면 제가 길을 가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눌러놓으면 이렇게 찍히겠죠? 그러면 어느 정도 위치에 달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방을 매보니까 여기 버클 바로 아래쪽에 달면 될 것 같아요. 이 위치가 좋겠네요. 오른손을 많이 쓰니까 왼쪽에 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달아놓게 되면은 사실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걸어다니면서 쓰려고 이 키트를 구입을 했는데 이런 젠장. 가방이 두꺼워? 아니야. 야, 이 정도는 돼야지. 맨프로토가 쓸데없이 튼튼하게 만들었나? 아, 가방을? 아니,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느끼는 게 좀 적은데, 이 똑같은 모델이 비슷한 모델 이렇게 끼는 모델이 일반 카메라용도 있거든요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반 카메라용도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에 카메라를 일반 그냥 목에만 걸고 다니면은 좀 덜렁덜렁 거리잖아요. 그래서 좀 무게감 때문에 가끔 좀 불안할 때가 있는데, 이거를 딱 껴놓고 목에다 건 다음에 가방에 이렇게 딱 attach를 하게 되면은 카메라가 이제 흔들리는 게 없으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카메라를 들고 많이 이동을 하면 걸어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그럴 때 이 제품을, 이렇게 생긴 제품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아닌 것 같네요. 왜냐면 그 캐논 카메라에 사용하는 제품은 여기에 이제 스프링이 달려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인데 이거는 좀 상대적으로 싸 보입니다. 제가 이 가방을 메고 출퇴근을 하니까 별 문제 없이 사용을 할 수. 이건 안 빠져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왜 신경 쓰이게 안 빠지냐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따로 연결을 해놓도록 할게요. 그래서 고프로를 나중에 3way pod에서 빼서 사용을 할 때 그냥 바로바로 쉽게 저기에 부착을 할 수가 있도록. 여기서 스티커를 하나 주네요. 아, 우리 회사도 스티커 같은 거 안 만드나? 스티커 만들면 왠지 멋있을 것 같은데. 얘 정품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모양이 다른 그런 핀을 사용을 합니다. 이거 이런 식으로 꼈습니다. 끼게 되면은 추후 얘 정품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모양이 다른 그런 핀을 사용을 합니다.
이거 이런 식으로 꼈습니다. 끼게 되면은 추후에 내일 출근하면서 한번 찍어볼 건데, 고프로를 이런 식으로 낀 다음에 제 걸어가는 그 앞을 찍을 수가 있게 돼요. 그렇게 되면은 좀 얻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거를 달아봤습니다. 네, 위치도 괜찮고 각도만 잘 맞추면은 이쁘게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이렇게 뭔가 고프로 장비 리뷰를 가장한 고프로 스피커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고프로 마이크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고프로 마이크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고프로 외장 마이크를 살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그걸 사게 되면은 다시 한번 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, 웬만하면은 고프로로는 영상은 BGM을 따로 까는 쪽이 나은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따로 영상기기를 사용을 하든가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감사합니다.